일단은 저희 이번에 그 십 주년 공연 타이틀은 축제였었잖아요. 네, 축제였었는데 생각을 했는데 조금, 조금 컨셉이 바뀌었어요. 그러니까 축제라고 붙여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, 어, 타이틀은 선물로 바꾸고 나에게 주어진 특별한 하루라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 한번 이번 공연을 준비해볼까. 그래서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있는 이 공연이 회원님들한테 굉장히 특별한 날이고, 그리고 또 회원님들도 이런 공연이 약간 나에게 좀 특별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좀 그런 마음으로 좀 공연을 준비하면 좋지 않을까.
저는 좀 솔직히 제 자신이 큰 것 같아요. 제 자신에게 주는 선물이고 제가 제 자신에게 어, 목표를 이루는 성과물이라고 생각해 이번에 공연한다는 거가.
제가 지금 취업반인 사 학년인 학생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주위 사람들이 모두 다 이제 딱 힘든 그 시기를 거치고 있는 청춘들이란 말이에요. 아, 이런 것들을 하면서 이제 잘 해왔구나라는 마지막에 결과물로서 선물을 주고 싶고,
그냥 매년 이렇게 비슷한 시기에 무용 작품 공연을 올리는 게 일상에서 그날 딱 하루는 정말 저한테 제 일상을 벗어난 저한테 주는 선물이라고 생각해요.
전공자에서 또 강사로 해서 또 제가 제 수업을 들은 회원들과 함께 이렇게 무대에 오른다는 게, 또 그 무대가 또 한사모 십 주년이라는 게 저에게 정말 너무 큰 선물이고,
아, 그냥 막연히 공연하고 싶다는 생각은 했는데 이렇게 진행이 되고 마무리를 짓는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춤을 보인다는 건 사실 어릴 때 해보고는 처음이라 저한테도 선물이고, 예, 사랑하는 가족들한테도 하나의 추억이 될 수 있는 선물이겠죠? 네. 네.
남편분께서 뭐라고 하시던가요?
제대로 미치는구나. <laughs>
큰 의미, 저한테 제일 큰 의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제일 더 잘하고 싶고 욕심나고 해서 네.
어, 저는 일단 가족들한테 해드리고 싶어요. 제가 무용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셨던 분들이고 제가 있게끔 해주신 분들이니까.
좀 옛날에 그 무대에 올랐을 때 초등학교 때 그 드렸던 그 기쁨을 드리고자, 그러니까 효, 효도하는 마음에서 한번
뭘 할 때 행복하고 뭘 할 때 즐거운가를 이제 생각을 해서 생각을 했던 게 이제 한국무용인데, 그러니까 아, 올해 나한테 좀 선물 주는 라는 생각으로 왔는데 그 대표님이 연말 공연 타이틀이 원래 처음에 다른 거였는데 선물로 바뀌었다는 얘기를 듣고 좀 약간 <laughs> 어, 놀랬어요.
네.
그래서.
음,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는 했었어요. 그리고 나서는 거의 안 하다가 아, 작년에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어, 이제 아빠를 생각하면서 다시 하게 됐죠. 그러니까 선물이라고 생각해요, 저는.
저는 그 제가 한 십여 년쯤 그 하던 일을 다 정리하고 제가 맘먹은 게 지금부터는 오로지 나 자신을 위해서 이기적인 좀 삶을 좀 살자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합니다. 그래서.
아, 예, 일단은 먼저 부모님이 생각이 나고요. 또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, 아, 이제 아버지 칠순 잔치에 어머니께서 공연을 하셨어요. 그때 아버지가 굉장히 또 기뻐하셨고 흐뭇하게 바라보셨던 게 생각이 나요. 그래서 저도 좀 남들한테 기쁨을 주는 그런 공연을 하고 싶은 소망이 있습니다.
음, 가족들이나 친구들한테 선물해 줄 것 같아요. 뭔가 첫 공연이기도 하니까 많이 와줬으면 좋겠고, 그냥 와서 즐기고 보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
어, 저희 부모님이랑 언니, 가족들한테 크게 선물해주고 싶고요. 뭔가 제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다 믿고 밀어주기 때문에.
공연을 계기로 오랜만에 만나서 좋은 시간도 보내고 또 제가 일 년 동안 연습했던 무대를 보여줄 수 있어서 저희 가족들에게도 큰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.